현재 24시간 방송 진행 중인 거예요. 자, 제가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바로 요겁니다. 보석 5종. 어디서 갖고 온 것이냐? 바로 북미 길게지에서 갖고 왔는데요. 이 보석 5종을 저번에 아조레스에서 판매를 한번 해보려고 했을 때 상당히 높은 가격에 책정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근데 어떤 분 이런 말씀하셨어요. 보석의 본좌 북해로 가게 되면은 더 비싼 값에 팔 수 있다. 그러니까 북미에서 퍼서 북해로 가서 팔아라. 그래서 북해로 한번 와봤어요. 자, 일단 저희는 플리머스, 도버 들려서 헤르데르, 그 다음에 함부르크, 그 다음에 약속의 땅 리가까지 다 한번 체크를 해볼 예정입니다. 지금부터 시작하죠. 가자! 자, 일단은 와우! 자, 일단 수정은 쌉니다. <laughs> 네, 수정은 퍼는 게 아니네요. 수정은 싸요. 예. 자, 수정은 싸고, 자, 감람석은 142%에 5,850원입니다. 142%에 5,850원. 약간 좀 애매하죠? 예, 만원은 이제 100%에 5,000원. 그 다음에 석류석은 100%쯤에 4,800원. 토르마린은 100%쯤에 6,890원입니다. 토르마린이 제일 비싸네요. 네. 판매를 했을 때는 자, 1,000만원 정도의 이익을 볼 수 있습니다. 물론 2,800짜리 적재를 가진 제 기준에서예요. 자, 그러면은 가지고 몇 군데 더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도버로 한번 가볼게요. 관세 때문에 손해보고 있어요. 예. 관세 아니었으면 이거보다 더 많이 받았을 거야. 관세 아니었으면 이거보다 한참 많이 받았을 거야, 진짜. 관세가 커. 자, 일단 도버 들렸다가 런던 들렸다가 헤르데르 들렸다가 암스 들렸다가 함부르크 들렸다가 약속의 땅 리가까지 가보도록 할게요. 무엇보다 지금 현재 보석거래 랭크가 보시다시피 10랭크예요. 추가 아무것도 없이. 근데 10랭크밖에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 어느 정도 커버가 된다. 물론 저는 알케미스트 팔트까지 끼고 있습니다. 팔트 EX까지 끼고 있고, 여기서 이제 그냥 거래를 한 거예요. 참고 10랭크 기준 팔트 입었다는 기준 하에 100 몇 개씩 나옵니다. 그러니까 발주는 5개밖에 안 뜯었어요.
암스 아니 그냥 내가 하지 뭐. 정확한 정보를 보여드려야 되니까. 자, 여기는 108%에 7,100원 정도고요. 나머지는 100%에 4,000원대네요. 네. 만화가 그래도 좀 비싸네요. 그리고 수정은 역시 가격이 슈렉입니다. 자, 런던도 퍼센티지가 꽤 되는 편이니까 런던도 한번 가봅시다. 그래요. 이게 다른 지역에서 파는 거기 때문에 관세가 붙어요. 관세가 아니었으면은 더 많이 받을 수 있겠다. 얼마 정도까지 받을 수 있을랑가는 잘 모르겠는데 더 많이 받을 수 있을 거예요. 북유럽은 옛날부터 보석거래로 유명한 곳이었어요. 핑크 다이아몬드 잉카로즈의 성지였지. 지금이야 그 위세가 많이 죽었지만 옛날에는 진짜 장난 아니었어요. 북해 보석상인들 장난 아니었지. 야, 꼰대놀이 나 땐 말이요. 보석상 하면은 북해였어. 자, 뭐 퍼센티지는 거의 비슷비슷한 것 같네요. 예. 자, 굳이 헤르데르는 안 들러도 될 것 같습니다. 그냥 암스테르담도 그다지는 안 들러도 될 것 같은데 일단 암스테르담 수도니까 한번 들려보도록 할게요. 그치, 북해 보석상인들, 그리고 에스베 향료상인들, 그 다음 베네치아의 공예사들. 한때 이야기지. 옛날 옛날 아주 먼 옛날 북해는 보석상인들이, 에스파니아에는 향료상인들이, 베네치아에는 공예사들이 살고 있어서요. 툼바가? 툼바가도 좋지. 22시간이다 이제.
리스본은 상인들이지. <laughs> 리스본 상인들, 노점상들 모두가 모이는 그곳. 자, 퍼센티지는 그다지 뭐 크게 다를 건 없네요. 수정이 엄청 싸게 나온다는 거 빼고는. 자, 함부르크 들렸다가 이제 약속의 땅 리가로 가겠습니다. 육매가 언제 살아난 거냐고요? 글쎄? 나 기억이 안 나는데 그거는. 그거를 정확하게 기억하는 사람이 몇이나 될까 싶은데. 그러니까 남만 하향 먹고 육매가 상향을 먹었죠, 약간. 그때부터 시작이었어요. 대항시대가 육매의 시대로 바뀐 건. 남만 옛날에 은자도 많이 뜨고 그랬는데 지금은 뜨기 힘들다죠. 고목했을 때 은자 많이 떴다고요? 리가는 보석을 팔거든. 그래서 보석 폭락이 안 일어나요. 그리고 보석 시세가 높은 경우가 좀 있어가지고 리가가 약속의 땅이라고 부르는 거야. 그냥. 농담이야, 농담. 자, 여기도 퍼센티지 자체는 네, 나쁘지 않네요. 자, 어쨌든 여기서 팔 생각은 없고요. 자, 리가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리가 들렸다가 상트페테르부르크까지 한번 가볼게요. 상페북에도 뭐냐 그거 파니까.
상트페테르부르크에도 그거 팔거든요. 알렉산드라이트. 그거 캐러 갈 거예요. 아니, 뭔 소리니? 거기서 알렉산드라이트를 팔기 때문에 폭락이 안 일어나니까 거기서 팔아볼 거예요. 지금 졸려서 헛소리가 나오는 거예요. 이해해주셈. 기지개. 아, 진짜 마우스 바꿔야 되나? 되게 불편하네. 지멋대로 가는 거. 이렇게 하면은 원래 이렇게 화면이 돌아가야 되잖아. 근데 뭐냐, 이게 그냥 이렇게만 갔는데 지멋대로 화면이 또 앞으로 돌아가. 한 번 더 클릭을 안 했는데 한 번씩 그렇게 될 때는 계속해서 일어나는데 되게 짜증나요. 자, 일단 거리가 멀수록 가격은 세지거든요. 명산이라는 거는. 과연 여기서 얼마 나올지 좀 궁금하긴 합니다. 마우스 뭐 쓰냐고요? 그냥 아무거나 써요. 그냥 마트에서 산 거.
마우스를 바꿨어요? 괜찮으면 나도 하나 바꿀까 싶기도 하고. 자, 더 위로 가야 됩니다. 여기는 단치예요. 자, 거의 다 왔다. 리가로. 네, 무선이 좋나 유선이 좋나? 아니? 인, 이? 유선이랑 무선이랑 뭐가 그렇게 차이가 나? 어마어마한 차이가 나나? 아니 뭐 차이를 많이 못 느꼈다면 뭐. 근데 이거 확인 안 하고 뭐하고 있었니? 자, 뭐 가격은 동일합니다. 예.
자, 이거는 가감없이 나갈 거예요. 네. 나 방금 몇 초간 졸았어? 내가 더 놀랐어. 나 얼마나 존 거야 방금? 게임하다가 갑자기 방전됐어. 백한량이 방전됐어. 20초요? 20초간 가만히 있었어? 나 졸았어. 순간 졸았어. 갑자기 말이 없어졌죠. 게임하다가 중간에 뜬금없이. 좋은 거 맞습니다. 기절했어요, 기절. 유무선 마이크 물어보고, 유무선 마우스 물어보고 졸았어요. <laughs> 제가 생각해보니까 개웃기네 그거. 자, 앞으로 2시간 남았습니다. 아, 햄버거를 먹을까? 24시간 고생한 나를 위한 선물. 자, 만약에, 근데 이제 제가 또 자러 가면은 내일 그리고 모레 그 다음에 이제 29일까지, 30일까지 방송이 없습니다. 아니다. 29일까지는 방송이 없을 거예요. 30일은 방송할 거야. 예비군 갔다 와서 바로 킬 거니까 이틀간 방송을 못 합니다. 네. 나 없다고 울지 말고. 자, 퍼센티지는
힘내시고 햄버거 드세요.
아, 감사합니다. 만냥을. 아, 아리가또 고마워요. 자, 가격은 거의 비슷비슷한 것 같습니다. 네. 만약에 사온다면 토르마린이랑 수정 빼고 나머지 3개까지 해가지고 전부 꽉꽉 채워오면은 초보자도 한 몇백만 원 정도 이득을 보지 않을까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자, 어쨌든 네, 퍼센티지는 대략 7,000원에서 8,000, 아니, 5,000원에서 7,000원 사이인 것 같습니다. 네. 토르마린이 7,000원대까지 올라가고 나머지들 올라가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빠빠.